네, 안녕하세요. 길박입니다. 오늘은 칠월 삼일 금요일, 아, 칠월 이일이구나. 칠월 이일 금요일입니다. 아, 지금 현재 시간은 한 여섯 시 정도 됐습니다. 집에서 어제 일찍 조금 귀가했더니 집에 와서 이제 뭐 간단하게 반주로 소주 한잔 하고 잠을 잤는데, 일찍 일어나가지고 한 열두 시부터 비비적대다가 조금 일찍 나와봤습니다. 여섯 시 정도 됐고요. 지금 나가려고 이제 뒤에 뒷동산에서 오프닝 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장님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대리운전하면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좀 곰곰이 좀 생각을 좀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제일 어려운 건, 아, 정말로 막 탄다. 정말 뜨는 대로 막 타는 것이 저한테는 가장 어려운 숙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장님들은 어떤 부분이 제일 어려우신가요? 이 패턴이 세 가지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막 탄다. 두 번째는 가격 보고 탄다. 세 번째는 아, 도착지, 도착지 보고 탄다. 그리고 네 번째, 정말로 하기 어려운 거, 정말로 꿀콜 탈 수 있는 방법, 도착지와 가격이 합리적이다. 막 이런 패턴으로 일을 할 수가 있겠는데, 그동안 제가 아, 도착지는 그닥 중요하게 생각을 안 했어요. 저는 그냥 일단은 가격만 보고 가격이 높으면 움직이는 아, 그런 선택을 제가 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좋은 가격에 콜 이동을 해가지고 아, 뒤에서 넘어지는 <laughs> 그런 경우의 수도 많았고요. 그러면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뭐 또 한 가지 아, 숙제가 남겨지는데요. 정말 막 탄다는 거, 집에서 나올 때는 오늘 주는 대로 한번, 주어지는 대로 한번 막 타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나와요. 솔직히 어떤 작전과 계획 이런 거 없이 그냥 나오는데, 막상 나와가지고 콜을 쳐다보고 <laughs> 있으면 아, 손가락이 안 가고 어, 잡지를 못하고 헤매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니, 종종이 아니고 엄청 많죠. 그래서 항상 반성을 하고 내일은 이러지 말아야지, 오늘은 잘해야지, 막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일을 하는데, 과연 오늘은 어떤 상황이 또 벌어질지 예측할 수 없는 우리 일의 세계, 대리운전의 세계에 대해서 우리 한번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고요. 음, 좋은 영업, 멋진 영업, 그리고 어, 고수익을 올릴 수 있게끔 나름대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길박 사장님들과 함께 아, 오늘 금요일 길은 좀 밀리지만 좋은 콜을 많이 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서 아, 좋은 영상 또 좋은 정보 드릴 수 있게끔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가시죠. Let's go! 우우.
네, 현재 시간은 일곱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자, 광명역으로 넘어왔어요. 후, 콜도 징그럽게 안 뜨네. <laughs> 아이고, 금요일이다 보니까 길도 좀 밀리고, 아, 시원스럽게 콜도 없고. 자, 이쪽에서 좀 대기를 하다가 밑으로 가는 콜이면 가격 불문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는 콜로 일단은 스타트를 해볼게요. 아이고, 올라가는 거 힘들 것 같아. 내려갑시다, 내려갑시다. 네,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사 분이고요. 자, 광명 들어와서, 아, 에너지 증폭을 하기 위해서 뭐, 핫식스 한 캔 하고 프로그램을 살짝 열어봤는데, 아, 다행히도, 아, 프리미엄 콜로, 아, 대치역을 잡았습니다. 대치역 삼만 사천 원이고요. 운행시간은 한 삼십오 분 정도 예상이 나오고요. 지금 손님이 그리 멀지 않은 곳에 계십니다. 그래서 땀 안 흘리고 바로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자, 대치역으로 한번 가보시죠. 대치역 갔다가 또 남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 일단은 출발이 순조롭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여덟 시 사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대치역 도착을 했습니다. 뭐 약간의 사연이라면 사연이고요. 아, 광명역에서 그 고속화도로 타기 일보 직전에, 아, 갑자기 전화가 옵니다. 손님 전화번호예요. 손님 전화인데, 어, 뭐라 그래야 되나? 그 먼저 내린, 뭐 경유는 아니었고 지하 주차장에서 탑승하셔가지고 일 층에서 내리신 분이 남자분이셨는데 여기 온 분들은 여자분이고, 남자분이 핸드폰을 놓고 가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벨이 울려서 다시 원위치 해가지고, 어, 핸드폰 돌려드리고 찾아드리고 다시 운행을 해서 완료를 했어요. 자, 남자분이 뭐 큰 돈은 아닙니다만은 만 원을, 아, 팁으로 주셔가지고, 아, 자, 요 콜은 사만 오천 원짜리 콜로 인정하겠습니다. 자, 여덟 시 사십오 분. 우와, 남해 덕원리. 남해 덕원리 오전 다섯 시 은마아파트에서 대리인데 저는 사양하겠습니다. 로지로 지금 하나 십오만 원짜리가 떴는데, 아, 한번 가보고 싶긴 하지만 오늘 또 밤새야 되기 때문에 좀 애매하죠. 자, 여덟 시 사십오 분. 현재 위치는 그닥 그닥 콜이 너무 많을 것 같은 위치는 아니고요. 자, 여기서 버스를 타고, 음, 매봉역 쪽이나, 아, 저기 양재역, 양재 시민의 숲역 요 라인으로 해가지고 버스를 타고 한번 움직여 볼까 합니다. 지금. 자, 두 번째 콜로, 아, 밑으로 내려가는 콜 잡고 싶어요. 사실 한번 내려가야지. 지금 아홉 시도 안 됐으니까. 자, 같이 가보시죠. 고고!
네, 아홉 시 이 분입니다. 자, 도곡역이고요. 아, 도곡역하고 매봉역 사이구나. 타워팰리스 쪽으로 이렇게 버스 타고 지나가는데 한 정거장 좀 지났어요. 그래가지고 아, 송도, 송도가 사만 구천 원? 구천 원에 이제 일반 가격으로 이제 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잡을까 하다가 조금 망설였거든요. 근데 바로 추천가로 육만 오천 원이 떠서 일단은 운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뭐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운행 시간 한 시간 정도 걸리면 뭐 열 시 언저리 떨어지니까 그쪽에서 또 하나 치고 나오겠습니다. 아, 제 계산은 저 남쪽으로 그냥 한 용인이나 수원 이쪽으로 가서 하나 해보고 싶었는데 그냥 적당하게 움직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요. 자, 요콜 잡고, 아, 이동하겠습니다. 요콜도 여기서 그 강남 순환도로 타고, 어, 제삼 타면 뭐 그렇게 어려운 코스가 아니니까, 아, 이동을 해볼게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열 시 구 분이고요. 아, 송도 더샵 아파트 쪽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좀 끄트머리인데 착지가 뭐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아, 또 <laughs> 지금 이 지도를 보면 아, 이쪽으로 지금 버스를 탈 예정이에요. 이렇게 버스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데 여기 좀 내려가지고 아, 콜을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쪽에는 없습니다. 지금 버스 한 삼 분 뒤면 오니까 그 버스 타고 일단 여기 그 무슨 잘 모르겠어요. 겨울, 가을, 여름, 봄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 건물 이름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버스 타면 한 십 분 정도면 가니까 안 되면 뭐 그쪽에서 저기 어디야 라마다 쪽으로 이동해도 될 것 같고요. 아, 정말 오긴 잘 왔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 오프닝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돈 보고 오다 보면 이렇게 또, 어, 험한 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기대를 해보고요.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청라동. 자, 경제자유구역청 앞에서 버스를 내렸습니다. 여기서는 연계가 라마다로 연계되는 버스가 없어가지고요. 좀 도보로 이동을 할 거고요. 이쪽에 지금 커넬워크 쪽, 커넬워크 여기 요쪽, 요쪽 라인을 아, 박스로 생각을 하고 지금 콜을 한번 보고 있는데요. 좀 전에 분당 오만 원짜리를 카카오로 해서 잡았는데 아, 가려고 했더니 아, 거리가 좀 있긴 했어요. 근데 그냥 가면 되니까. 근데 손님이 취소를 해버리시네. 자, 콜카드 한번 볼까요? 지금 없어요, 이쪽에는 생각보다. 에 <laughs> 카카오는 뭐 거의 바닥에 떠 있는 게 인근에는 없고요. 음, 인천 거밖에 없네요. 오늘 금요일인데. 아, 참. 뭐 아쉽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뭐 하나 잡지 않겠습니까? 적당한 걸로 하나 좀 잡아야 될 텐데 말이죠. 그죠? 프로 단독 배정권. 얼마 전에 그 뭐야 프리미엄 콜을 몇 개를 탔더니 단독 <laughs> 배정권이 너무 많아져 가지고 이거 오늘 계속 단독 배정권 써야 되겠어요.
자, 카카오로 두 콜을 탔는데요. 이제 어떤 구독자분이 어, 로지 사업을 하면서 아, 카카오를 이렇게 타도 되냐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자, 현장에 나오면 저도 우리 사장님들과 똑같은 대리기사입니다. 그래서 뭐 그 부분은 뭐 제가 뭐 신경 쓰지도 않지만, 자, 저도 나와가지고 뭐 제가 로지만 가지고 우리 사장님들 영업하는 거 보여드릴 수는 없잖아요. 우리 사장님들 아, 충분히 카카오와 로지를 병행해서 쓰시게끔 제가 유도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거니까 이해를 해 주시고요. 자, 아무튼 간에 좋은 콜 나타날 때까지는 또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인천이다. 역시 인천이야. 또 선택을 제가 잘못한 걸까요? 자, 아직은 시간이 조금 어, 여유가 있으니까 어, 그런 대로 좀 나가는 콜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 시 삼십일 분입니다. 자, 여기 커넬워크 쪽으로, 여기가 커넬워크군요. 봄, 여름, 가을, 겨울. <clears throat> 라마다 쪽으로 가는 버스를 탑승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좀 걸어왔는데요. 자, 다행스럽게도 이쪽에서 콜이 하나 떠줍니다. 자, 이번에도 물론 카카오로 하나 잡았어요. 카카오로 잡았고요. 자, 금액은 오만 이천 원. 자, 어디로 갈까요? 궁금하시죠? 강남으로 가겠습니다. 자, 오피스텔, 개포동이라고 하는데 오피스텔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아, 뭐 아파트 단지가 아니고 오피스텔이니까 뭐 나름대로 착지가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 검색은 안 해봤는데, 자, 여기 커넬워크 여름동 지하 이 층 주차장에 계시답니다. 자, 운행시간 한 사십오 분 정도 예상하고요. 카카오 추천가로 잡았네요. 자, 가보시죠. Let's go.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이십구 분이고요. 아, 개포동 도착했습니다. 아, 오피스텔인 줄 알았더니 아파트네. 디에이치 아노 힐즈 아파트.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아파트 이름들이. 아주 이제 무식하면 아주 이제 아파트 이름도 기억을 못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 차전 끝났죠. 일 차전 끝났고요. 다행히 강남으로 들어오게 돼서 천만 다행인 겁니다. 같은 오만 원짜리라도 예를 들어서 어, 김포나 일산, 예를 들어서 저 밑에 쪽으로 내려갔다면 뭐 가능성이 좀 힘들고 이 차전을 준비하기가 조금 어렵지 않았겠나. 근데 이제 다행히 강남권으로 들어와서 이쪽에 지금 버스가 금방 오는 걸로 표시가 돼 있습니다. 지금 강남권 안으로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재까지 세 콜을 탔는데 음, 나름대로 매출은 어, 얼마야? 십육만 원 조금 넘었네요. 십육만 원. 아, 열두 시 전에 한 콜 더 탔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한번 두고 보시죠. 자, 일단 시내 쪽으로 들어갈게요. 만약에 여기서 버스가 없다면 뭐 따릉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일단은 도곡이나 매봉, 양재 방향 쪽으로 이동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시간은 지금 열한 시 오십삼 분이고요. 아, 청담동 프리마 호텔 앞쪽까지 버스 타고 왔습니다. 자, 강남에서 콜을 하나 잡아볼까 했는데, 자, 제가 또 카카오로 하나 잡아버렸습니다. 자양동에서 아, 염창동 가는 콜 카카오 프리미엄 가격으로 삼만 사천 원 찍어줘서 손님하고 통화했어요. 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천천히 오라고 하시네요. 젊은 분인데 감사합니다. 자, 프리미엄 좋다. 가보겠습니다. Let's go.
네, 시간은 지금 열두 시 오십삼 분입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렸죠? 자, 도착을 택시 타고 가서 도착을 해가지고 운행을 시작하기 전에, 아, 경유 등록이 되냐고 그래서 어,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어, 경유를 했는데, 어, 역경유는 아니고 상도역을 들렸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운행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추가가 돼서, 아, 도착 무렵에 이제 그 경유비는 어떻게 정산이 되냐고 그래서 한 만 이삼천 원 정도 추가되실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오케이 하셔가지고, 어, 대기 시간 삼십 분 집어넣고, 어, 경유 있다고 표시를 했더니 어, 사만 칠천 원, 사만 칠천 원으로, 어, 결제가 완료됐습니다. 그래서 떡상을 했네요. 제가 떡상을 했고, 도착하자마자 고양시 토당동, 토당동 그 안쪽인데 구칠공칠이 다니는 코스라 이 콜을 잡았습니다. 카카오로 또 잡았는데 전화를 안 받아서 이제 취소를 했어요. 취소를 했더니 한참 있다 전화 오네요. 그래서, 어, 다시 올리라고, 어차피 나는 못 갈 것 같은데 일단 다시 올리라고 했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아, 일단은 좀 대기를 좀 해볼게요. 원거리 콜 택시 찬스 한 번 더 발휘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 자, 그래도 떡상을 해가지고 매출은 이십일만 원 정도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자, 일단 두고 보겠습니다. 어떤 콜을 잡게 될지. 카카오가 오늘 또 미친 척하고 밀어주고 있어요. 네, 시간은 지금 한 시 이십팔 분이고요. 지금 택시를 타고 자, 여의도로 가고 있습니다. 여의도 전경련 회관 쪽으로 가고 있고요. 자, 그쪽에서 콜이 하나 떠가지고 택시로 지금 쏘고 있어요. 자, 어디 가는 콜이냐고요? 아, 의정부 가는 콜입니다. 의정부 가는 콜. 자, 카카오 프리미엄 가격으로 오만 사천 원에 떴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택시비 구천 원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일단은, 아, 제가 이 콜을 잡은 이유는 또 따로 있습니다. 사실은 이 콜을 잡은 이유는 따로 있어요. 이 콜이 경유도 있어요. 상수동 경유해서, 아, 의정부 호원동 가는 콜인데 운행 시간은 뭐 한 사십 분 정도면 마칠 것 같아요. 일단 자, 호원동 뭐 한조 아파트라고 하는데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가자. Let's go. 네, 현재 시간은 두 시 이십사 분입니다. 운행 시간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 상수역 그 초입에 그냥 내려드리고 와가지고 경유 같지도 않은 경유였습니다. 자, 오만 사천 원. 어우, 낼름 먹은 것 같은 느낌. 나름대로 괜찮았습니다. 지금 녹음 잘 되고 있는 건가? <laughs> 아, 제가 사실 이 콜을 조금 무리해서 탄 이유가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그렇더라고요. 지금 뭐 카카오 그 시스템에서 뭐 레드 달성, 퍼플 달성 뭐 이런 레벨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근데 그 레드는 이미 달성을 했어요. 레드를 이미 달성을 했는데 제가 프리미엄 콜 한 두 개 정도, 이제 한 두 개 정도만 타면 그 퍼플이 되는 그런 단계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요거 하나 더 타봤고요. 그리고 뭐 제가 일주일 동안 매출이, 카카오 매출이 크지 않기 때문에 뭐 십 퍼센트를 받는다고 해도 큰 돈은 아닙니다만은 혹 저기 뭐야 그냥 재미 삼아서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아, 어떻게 한두 개 더 타야 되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고요. 일단은 어, 그동안 카카오 프리미엄 콜 이렇게 타면서 느낀 건데 손님들이 나름대로 되게 괜찮아요. 일반 법인콜 손님보다 상당히 그 레벨가 좋아요. 솔직히 말해서 법인콜 손님들은 회사 돈 쓰는 거잖아. 근데 이분들은 자기가 쓰는 거기 때문에 어떤 배려심도 있고 나름대로 그 사이즈 있다. 우리 흔한 말로 사이즈가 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여태까지 프리미엄 콜 손님들 만나보면 나름대로 제가 기분이 좀 좋고 어, 서비스를 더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프리미엄 콜은 웬만하면 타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일단은 아, 로지가 좀 불쌍해 보이네요. 로지가 좀 초라해 보여요. 로지야, 여기서 나를 영등포로 보내주면 난 너를 카카오보다 더 좋아할 거야. 영등포로 하나 보내주거라. 기대하겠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찍다 편집하고 편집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사장님 유튜브 찍고서 오백 분은 기사님이신가?
<laughs> 그렇지 않아요.
아, 길 박사님.
자, 회룡역에서 택시를 탔습니다. 손을 들었는데 인천차예요. 저 사실 그냥 저거 있잖아, 그냥 배달요금 주고 내 도봉산역에서 내려갖고 엔 십육 탈락했거든. 근데 딱 보니까 인천차인데 우리 기사님들 두 분 타가지고 계시는 거야. 자, 수유역까지는 일단은 삼천 빵으로 해결했습니다. 어떻게 만 원에 쇼부 칠까, 영등포로?
영동은 만원 콜.
<laughs> 영등포 만원 콜 하시는데, 자, 일단은 영등포 만원 콜까지 인정. 자, 영등포로 가게 됐습니다. 결국에는 로지가 나를 실망시키네. 자, 이따 뵐게요. 자, 우리 사장님께서 <laughs> 제 영상에 한번 나오고 싶으시다 그랬고 인사 한번 하십시오, 사장님.
안녕하세요. 택시, 인천에서 택시하는 신동주입니다.
<laughs> 우리 사장님 멋쟁이세요. <laughs> 자, 제 영상 이제 진행하셔가지고 아드님한테 한번 보여주고 싶으시다고, 재밌는, 재밌고 아, 유쾌하신 우리 사장님 만나서 즐겁게 지금 내부순환도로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내부순환도로를 올렸기 때문에 바로 영등포로 갈 거고요. 뭐 더 이상 콜 잡고 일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오늘 이제 길박 사장님들 번개가 있어가지고요. 아, 영등포에서 간단하게 또 한잔하고 내일 또 토요일 날 나와서 아, 뽀뽀를 달성하기 위해서 아, 열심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오늘 제목이 별로 없다. 그냥 열심히 하기는 했는데 특별한 뭔가가 없네요. 보니까 일단 곰곰이 생각해보고 제목 하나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여기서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